설레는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수학여행을 떠나는 아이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미치코. 청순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
あんまり騒がない。枕もしまう。
친구들의 장난으로 볼펜을 떨어뜨린 미치코는 잠시 몸을 숙이는데요.
何あれ。
순식간에 정체불명의 무엇에 의해 미치코를 제외한 전원이 사망하게 되죠. 억센 바람이 불어오고 미치코는 본능적으로 몸을 숙이는데 전봇대도 베어버리는 위력을 확인한 미치코는 버스에서 내려 황급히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잠시 숨을 돌리며 그나마 멀쩡한 옷을 주워 입고 다시 걷기 시작하는데요. 저 멀리 그녀와 비슷한 또래의 친구들이 지나갑니다. 넋을 놓고 걸어가던 미치코에게 한 여학생이 말을 거는데요.
どうしたの？
아키라는 이 친구는 미치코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듯 보입니다. 바람이 불자 미치코는 겁에 질려 건물 안으로 달리기 시작하죠.
大丈夫。何も起きないよ、みつこ。ね。心配しないで。ね。
아키의 친절함에 그녀는 조금씩 안정을 되찾습니다.
入る？それとも抜け出して散歩する？
미치코는 금방 적응했는지 아키를 포함해 총 4명이서 땡땡이를 시도하는데요. PC방은 안 가고 깊은 숲속으로 들어온 아이들.
私がついてるから、みつこ。あんたは私のたった一人だけの大切な人。
신기하게도 거기서 하얀 베개를 발견하고 신나게 베개 싸움을 합니다. 그리고 다 놀았는지 서로 인위적인 미소를 보여주고는 그만 갈 채비를 하는데요.
もう行くよ、みつこ。さあ、2軒目が近い。
シュールに負けんな。人生はいつだってシュールなんだ。シュールに耐えられなくなったら負けだ。
초현실에 지지 말라는 개소리를 무시해주고 학교에 도착한 미치코.
ここがあんたの席。
선생님이 들어오고
時間だよ。はい、始めるよ。
그녀는 또다시 하얀 베개를 발견하죠.
こっち。
그 순간 땡땡이 쳤다고 총기 난사하는 미친 선생님을 피해 도망치지만 선생님은 6.25를 방불케 하듯 바주카를 싸대고 친구들은 도대체 뭐가 미치코에게 달려있다는 걸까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 양반!
달리다 보니 인적이 많은 곳에 도착한 미치코는 곧바로 경찰서를 찾아갑니다.
どうしたの？
비명소리는 미치코에게만 들리는 듯 했고 경찰은 미치코를 게이코라고 부르는데요.
恵子、どうしたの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그녀가 거울을 보는 그 순간
制服なんか着ちゃう。式の余興？式？面白いね。
경찰은 결혼식에 늦겠다며 데려다준다고 하죠. 이곳 사람들은 하나같이 정신 나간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식장에 도착한 미치코는 영문도 모른 채 환호를 받으며 끌려가는데요.
早く早く。
그리고 아키가 미치코를 기다리고 있었죠.
どうしたの？私がなんかおかしい？
どうしたの？
分かってる。あんたが思ってること。ここはやばいからね。いい？
아키는 무언가 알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과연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며 아키와 미치코는 이 미쳐버릴 것만 같은 곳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영화를 리뷰해주는 남자 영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해석이 없다면 영화가 끝날 때까지 이해하기 어려운 영화인데요. 혹시나 영화를 다 보고 나서 해석을 찾아보시겠다는 분들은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화는 찾아본 결과 페미니즘 영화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주인공 미치코는 사실 여자가 사라진 미래 남자들이 만든 리얼 술래잡기 게임의 캐릭터였죠. 영화 속에 등장하는 남자 세계, 그리고 그들이 만든 리얼 술래잡기 게임은 이러한 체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신을 지배하던 남자들에게서 벗어나고 정해진 게임의 룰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는 여성으로서 자신의 자유와 권리를 절실히 드러내고 있죠. 미치코의 친구가 말한 초현실에 지지 말라는 뜻은 현실의 규칙을 정해진 순서가 아닌 자신의 의지로 바꾸라는 의미가 담겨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의 병맛스러운 요소와 B급 영화라는 점을 감안해보면 나름 잘 짜여진 각본과 몰입감을 주는 영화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